왔다. 왔다. 프리즘 시너지 가자! 서리? 구설이 개구리다고요? 그래도 가봐야지. 흐웨이, 흐웨이가 메인이네? 다이나 모으면 팔 레벨 완성. 구설이는 이성신들한테 발렸다고요? <laughs> 씨, 잠깐만. 어, 좀 충격적인데? 와, 얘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방금 내가 이거 먹고 진짜 뇌 터지다가 끝났거든. 웨인이 형 왔구나! 이거 오면 대박이다. 구설이 공주문력 칠십오에 병사 네 마리 폭발 위력이 두 배로 증가. 오설이는 효과 뭐야? 병사 두 마리? 와, 개썩었는데? 내가 보기에 <laughs> 여기 되게 딜러가 다이애나임. 흐웨이 삼성 못 찍을 것 같아 솔직히. 병사 만들어야지. 그렇지. 하나 더! 공격하라. 어, 얘는 요정이네? <laughs> 구요정 vs 구설이? 잠깐, 이거는 절대 막아야 되는데. 섬뜩이 얼음 병사로 만들자고? <laughs> 운 좋게 삼 연승 했다. 피관리하면서 가보자. 돈도 많고. 열 레벨 이거 어항 아니면 트위치네? 하, 진짜 최악이다. 괜히 먹었다. 슈. 어, 얘, 얘도 약한데? 개꿀. 공짜로 사 연승? 좋아요. 해락 쓸 사람은 전혀 안 보이고요. 아, 왜, 왜, 왜. 아, 그냥 돈 먹고 올라가자. 응? 아, 올라프 있구나. 올라프 깜빡스. 그냥 존재 자체를 삭제해버렸다. 어, 여기도 약한데? 야, 진짜 제발. 한 번만 더 이기면 저 합치고 reroll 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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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약하네? 뒤지게 세네? 한 번 더 지고 다음 턴에 reroll 좀 하자. 다음 턴에 칠설이 한번 맞춰보자. 어, 너무 좋은데? 이 판? 애들 약해가지고 나 꽁숨 자꾸 먹는데? Reroll 좀 칩시다. 좀 써야 돼, 좀 써야 돼. 질련! 그래. 칠설이 왔잖아. 잘 풀렸는데 이 정도면? 그래, 가자. 가지나? <laughs> 가지는 게 궁금하긴 해. 이대로 가지는 건가? 이제 무빙 쳐주고. 그렇지. 잘한다.
형변 안 올려도 돼. 어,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냐? 이 친구 육요정. 야, 얘도 개사기 쳤네. 칼리랑 라칸을 먹었네. 어? 갈기자. 어? 아, 좆됐다. 나, 나 또 안 읽고 눌렀다. 아, 아이 미친 새끼야. 아, 아 난독들한테 이번 시즌 존나 힘드네 그냥. 아, 꽁승 나이스. 아, 어항 어떻게 찾냐고 이거 씨. 차라리 올라프를 찾는 게 더 빠르겠다. 레드 투웨이. 아, 레드 해야겠다. 호우 쉣! 의항 끄지세요. 아, 힘 빠지나? 나 돈 <laughs> 전투 증가 안 먹으면 구설이 믿고 그냥 달려? 근데 구요종이 있어가지고 뭐지? 형변의 왕 왔고. 왜 이렇게 약하냐? 안 약하네? 섬득이 왔네? 슈발 살려주세요 제발. 이 다 긁었다. 아, 아 미친 졸라 쎄. 긁어주고. 아, 아, 다 잡았는데. 하, 괜찮아 괜찮아. 그래 가면 돼. 어항 반드시 나올 거야. 여긴 차원문이야? 서리의 힘을 보여줘. 얼음병사 슛. 병사 좀 더 꺼내봐. 끝이야? 이게 다야? 벌써 힘이 빠진다고? <laughs> 미안하다. 하릭 내가 뺏었네. 도장을 브라이어 주고. 바루스도 쓰레기긴 한데. 화염서리? 같이 섞어야 되나? 와, 덱 진짜 약하게 생겼는데? 뭐 어떻게 짜야 되노? 그냥 카밀에다가 쇄도자 두 마리 넣어버려? 어, 왔다. 가자! 오셨다. 으항, 으항, 으항! 구설이 와서연!
오! 사성 얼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으씨, 구설이로 진다고? 야, 이 쓰레기들아! 야, 공략법 찾았다. 아무도 안 보는, 아무도 <laughs> 찾지 않는 올라프 삼성. 그것만이 유일한 나의 해방. 저딴 앞라인으로 바라면 욕심 아닙니까? 친구야, 구설이야, 구설이. 그리고 앞라인 뭐 나쁘지 않은데? 그렇지. 얼음병사. 휴, 팔만을 보낸 거야? 올삼 찍고 상급 변이. 이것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 됐어. 어, 스몰더한테 옮기자. 스몰더 이성 찍히면. 침착하게 천천히 할 수 있다. 살릴 수 있어. 피십삼. 삼성 스웨인이면 또 다르지. 아이스 에이지. 다이애나 니가 해야 된다. 올라프 잘한다! 찍어! 그렇지! 잘한다 우리 올라프. 잘한다 잘한다. 치감 하나 써야지. 아, 치감 있네. 슈발. 올려. 꿈꾸지 않아. 나이스! 나이스! 살려주세요. 요래 가자. 가자. 웨인이 테칼 버티면서. 어? 칼! 얼음병사! 칼! 어, 존나 약하네 진짜. 팬이에요. <laughs> 가불기 쓰지 말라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구요정 vs 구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정한테 발리면 안 된다. 맞아, 오코 이성도 있어. 나는 심지어 얘 오코 모르가나 하나밖에 없네. 맞아. 얼음병사 슛. 어? 나의 유일한 구원 찾으러 가자. 다이애나 딜템 하나 주고 싶은데. 아, 쇼진 그냥 줘버릴까? 흡! 전투, 전투. 너라도 빌리자. 너무 쓰레기 대기라 안 되겠어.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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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유일한 나의 구원! 개쓰레기 올라프 삼성 가자! <laughs> 아, 도장이라 조금 무섭긴 해. 라프야 가자. 너 뭔데? 쓱싹 쓱싹 쓱싹. 그렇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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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상급변이 가자. 아, 네 모방 말고요. 상급. 와, 아니야. 삼성이야 삼성. 지는 거 진짜 지는 거 말이 안 돼. 설마 지나 설마. 삼성 라프인데 설마. 쓱싹 쓱싹 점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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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쓱싹 쓱싹 죽여버려. 쓱싹 쓱싹 쓱싹. 삼성이야 삼성이야. 말 안 돼. 삼성이야 삼성. 제발. 쓰레기야. 삼코한테 지면 안 된다 진짜. 아씨, 나 돈이 없어서 이거. 아, 자, 한만 더 째고 가자. 한만 더 째고. 좀 질 냄새가 솔솔 올라오는데? 스몰도 잠깐. 몰더야. 평타를 왜 안 쳐? 스몰더 왜 이래? 제발. 잡았다. 카타 잡았으면 됐잖아. 아, 왜 사코 삼성을 들고 내가 이렇게까지 심장 졸려야 되냐. 아, 나 근데 이거 상급변이 안, 다 팔고 안 나오면 진짜 조져버리는데 진짜로. 아, 이거 템을 줄 게 없어. 뽑아도 스몰더 거 뽑을까 그냥. 피바 고결 바위혀. 이거지 이거지. 이게 사코 삼성이지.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싹. 어이구야. 상급 삼, 이, 일 대역변! 이 새끼 뭐야?
어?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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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four, hut, hut, two, four, forty.